안녕하세요. 초보용달입니다. 오늘은 칠월 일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오 분이네요. 아, 지금 어디 왔냐면, 어, 여기 백암 우체국에 와 있습니다. 어, 뒤에 직원들은 분류 작업하고 하는데 저거를 택, 제가 택배를 하나 보낼 게 있어서 왔는데 아홉 시 돼야 접수를 받는데요. 그래서 오다도 보고 충전은 지금 거의 구십, 구십 몇 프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충전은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고, 음, 오다 좀 보다가, 음, 택배 보내고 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막간을 이용해서 오늘 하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요건데요. 이거 보이시나요? 요거 차에 흔히들 용접이나 뭐 이게 붙여갖고 다니시는 분들 많죠. 이거 갑 그물망 쳤을 때 앞쪽이 처리가 잘 안 돼, 안 될 경우가 있잖아요. 이게 너, 너덜너덜하고 그럴 때 이렇게 딱 잡아주는, 잡아주는 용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뭐냐면 자석이에요. 이게 자석인데 <laughs> 이거 안 떨어져요. 붙였는데 안 떨어져. 아, 이걸 조그마하다고 나는 약할 줄 알았더니 절대로 안 떨어져요. 그리고 이거 떼는 방법은 그 나무 각목으로 여기를 옆에를 쳐갖고 밀, 밀어내서 떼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거 한번 붙으면 <laughs> 절대로 안 떨어져요. 밟아도 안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올라가서 손으로는 도저히 뭐 뗄 수가 없어요. 아, 이게 자석이 이렇게 강력할 줄 몰랐어요. 이거 양쪽에 하나씩 이게 달아놓고 뭐 끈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쓸 수도 있고, 어, 이거 유용한 것 같아요. 이게 요 사이즈는 구천 얼마 줬거든요, 하나에. 요보다 작은 사이즈, 세 사이즈가 있는데 요보다 약간 작은 거, 더 작은 거 있는데 육천 얼마짜리도 붙여도 안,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여기 군데군데 붙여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하나씩 저기서 뭐야 자동차 용품에서 달라 그러면 한 이만 원씩 달라 그럴 걸, 양쪽에 하나씩 용접하고 뭐 뻔 뚫는 뭐 뚫어서 하는데, 이건 붙이는 거라 튼튼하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오다 당정동에서 안산 팔곡일동 오는 거 하나 잡고 움직였는데요. 이동거리는 팔 킬로미터밖에 안 되고 뭐 단가는 싸요. 근데 아, 요거는 괜찮았는데 첫 번째 수원 송죽동에서 내려서 와, 거의 열두 시부터 세 시, 세 시까지 거의 세 시간, 세 시간 콜대기 했어요. 아우, 단가도 없고 뭐 뜨지도 잘 않고, 와, 제가 이거 전기차 시작하고 지금 한 십 며칠 됐는데 어, 그 중에서 최고 힘든 날이었네요, 오늘이. 그래도 그래도 쉽게 쉽게 그냥 골라 잡았는데, 와, 오늘은 이거 두 개 하고 지금 네 시 십칠 분인데 어, 집에 여기서 봉차로 가야 되나? 오십 몇 킬로 되거든요. 오십이 킬로인가? 와, 이거 최악인데요. 아, 너무 콜이 없고 칠월 일, 월 초라 그런가? 하여튼 일이 너무 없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어, 지금 하나씩 뜨는데 반대로 가는 것만 뜨네요. 그래갖고 지금 잡을 수도 없고, 지금 뻐꾸기 오랜만에 한번 울렸네. 근데 반대로 가는 거, 양주로 가는 거. 아, 오늘 하여튼 여기 한, 하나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여기서 뭐 어차피 늦은 거 여기서 한두 시간 더 버텨보고 오늘은 나머지 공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잡고 이따가 뵙겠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세 번째 오다를 잡았습니다. 잡고 이천 호법에 내려주는 건데요. 라보짐 한 팔레트 싣고 어, 수원 서운동, 그러니까 아까 안산 팔곡일동에서 서운동까지 얼마 안 되더라고요. 직, 직선거리로, 아, 실거리 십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간, 오는 길이니까 어차피 이쪽으로. 그래갖고 이천 호법에 서운동에서 싣고 이천 호법에 내려주고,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오 분인데 백암에 왔습니다. 근데 아직 백칠십팔 킬로미터 남았어요. 주유, 저기, 경, 저 전기가. 근데 여기서 물려놓고, 여기 물려놓고 롯데리아에서 햄버거 먹고 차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이 저는 어, 제가 전기차 한 이래로 최악으로 평일 최저 성적이네요. 세, 세 개를 했어도 최저 성적이고요. 음, 콜대기도 좀 많이 하고 또 제일 늦게 끝나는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하루가 되셨으리라 믿고 싶습니다. 요즘 콜이 너무 없는데요. 화이팅 하시고요. 또 내일도 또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지금 백암면 사무소에서 충전을 하고 있는데 한 오 분 했나요? 오 분에서 지금 칠십구 킬로미터, 아, 구 퍼센트까지 됐어요. 그래갖고 이백 킬로미터, 지금 이백일 킬로미터가 나오는데 갑자기 오다가 하나가 좋은 게 나와서 어, 지금 오늘 집에서 못 잘 수도 있을 것 같으네요. 지금 양지에서 대전 세곡 가는 건데 다마스짐이에요. 다마스짐인데 뭐 이런 거는 가격 그냥 뭐 십사만 원이 원래 나왔었는데 어, 그거하고 이제 광양께 이십팔만 원, 목포 가는 거 다마스 이십팔만 원, 어, 대전 가는 게 십사만 원이 나왔어요. 계산서로. 그러니까 수수료 없는 걸로. 그래. 어, 굉장히 세네, 다마스가. 어, 한 군데 한 박스, 두 박스 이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다마스가. 그런데 갑자기 두 개 다 사라져갖고 아이고 아깝다 갈 걸 그랬는데 광양이 먼저 나왔는데 삼십삼만 원인가로 바뀌어서 나왔어요. 그래갖고 어 그럼 다 잘하면 얘네들 가격 고치려 그랬구나. 대전도 그러면 돈 일, 이만 원 올리, 고치겠구나 했는데 십칠만 원으로 고치는 거예요. <laughs> 삼만 원을 고쳐버려갖고 바로 그냥 튀어나오자마자 바로 잡, 잡았어요. 안 갈 이유가 없잖아요. 다마스 지금 조수석에다 실을 정도 뭐 전화해보니까 하, 세 군데 경유인데 오늘 착, 오늘 착이고 뭐 한 군데 한 박스 아니면 두 박스래요 다. 세 군데 해봐야 뭐. 그래갖고 일 톤차 들어가도 됩니까? 했더니 어 상관없습니다 사장님. 그래갖고 음, 알손소 전화하고 지금 그냥 충전 원래 백 퍼센트 해놓으려고 그랬는데 뭐 이 정도 이백 킬로미터니까 대전 가고도 남죠. 세 군데라도 가고 남으니까 여기선 대전까지 한 백 킬로미터, 백, 백십 킬로미터? 뭐 백, 백 킬로미터에서 백십 킬로미터 이 정도, 가까운 데는 백 킬로미터, 좀 먼 데는 백십 킬로미터 이 정도 잡으면 되니까요. 어, 대전 갔다가 좀 늦겠네요. 지금 뭐 짐실로 들어가면 일곱 시, 거기서 나오면, 나와서 대전 가면 여덟 시, 아홉 시, 세 군데 들면 한 열 시, 뭐 열 시 이쪽 저쪽 끝나면 바로 올라와도 되고, 충전하고 바로 올라와도 되고요. 거기서 자고 내일 아침에 일 잡아도 되는데, 아마 내일 아침에 일 잡기가 대전에서 인성, 저는 인성 하나밖에 안 쓰기 때문에 아마 그냥 밤에 열 시, 열한 시에 그냥 슬슬 올라와야 되겠네요. 어, 여기서 더 이상 영상 찍는 걸 마무리하고요. 어, 사진으로 남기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 매출이 별로 안 좋아서 최악의 매출이었는데 그거 십칠만 원짜리 그거 하나 플러스 되니까 매출이 굉장히 좋네요. 좀 힘들어도 일만 있으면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일이 없으니까, 일이 없으니까 좀 쉬고, 쉬게 되고 몸 관리하게 되는 건데, 일만 있으면 조금 힘들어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운임 나쁜 거 막 손대기는 그렇고, 운임 웬만하면 저는 하루에 상차지에서 하차지까지 이동거리를 하루 총, 어, 두 개를 찍든 세 개 찍든 상하차 이동거리보다 가격이 항상, 어, 천 원대 이상 높게 항상 잡으려고 노력하거든요. 네, 오늘도 그러, 그러다 보니까 한 세 시간, 어, 콜 대기 했, 했었는데, 어, 여러분들도, 어, 좋은 콜 많이 잡고 움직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대전 첫 번째 내릴 곳을 다 왔습니다. 어, 처음에 유성구 계룡동에 내리고, 그 다음에 대전 복합터미널 가서 문화동으로 가서 세 번째 마무리하고 구독자님 만나기로 했습니다. 음, 지금 아홉 시 십삼 분, 아, 도착 시간이 아홉 시 십삼 분 첫 번째 집. 첫 번째에서 두 번째 가는데 한 칠 킬로미터, 두 번째, 세 번째 가는데 한 칠 킬로미터 이 정도 거리밖에 안 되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뭐 내리고 내리고 올려주, 딸딸이를 한 번씩만 올려주면 되니까 뭐 열 시 좀 넘으면 끝나겠네요. 열 시에서 열 시 반. 구독자님 만나서 커피 한잔 하고 저는 충전하고 그리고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아유, 늦게 처음 이렇게 움직여 보니까 근데 여기 길이 이렇게 막혀요. 공, 저 바닥 저기 이쪽 우측 차선 바닥 저거 까는 거 하는데, 아, 왜 이렇게 시간이 늘어나나 했더니 이것 때문에 그러네. 아, 하여튼 하루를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을 아마 저는 매일매일 그날그날 올리는데 아마 새벽쯤 올라가지 싶은데요. 예, 내일 뵙겠습니다.